성남에서 40여 년간 판소리 한 길만 걸어온 소리꾼이 있습니다. 명창 문효심 씨의 이야기인데요. 문효심 명창이 반년여에 걸쳐 우리의 지난 역사를 한편의 판소리로 만들었습니다. 이유라 기자가 전합니다.
병자호란 당시 청과 끝까지 싸울 것을 주장하다 인조의 항복 이후 청나라에 끌려가 처형당한 삼학사. 홍익한 윤집, 오달제 세 학사의 이야기가 구슬픈 가락에 실려 노래됩니다. 문효심 명창이 반년여에 걸쳐 직접 작사 작곡한 판소리 삼학사입니다. 국가 중요 무형문화재 제5호 판소리 이수자인 문효심 명창. 40여 년간 판소리 한 길만 걸어온 우리 지역의 대표 소리꾼 중 한 사람입니다. 그녀의 판소리 인생 42주년을 맞은 올해 직접 지은 판소리 삼학사로 제자들과 함께하는 뜻깊은 발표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판소리를 한 40년 하다 보니까 무엇인가 정말 남겨지는, 교육적으로도 남겨지고 또 우리 지역에서 있었던 이야기들을 좀 풀어내는, 판소리로 풀어내는 역할을 좀 내가 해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수년 전부터 했는데 너무너무 흐뭇합니다.
삼학사를 제대로 공부하려 중국과 남한산성을 오간 지도 여러 번. 이후에도 연구와 소리를 거듭하며 매주 서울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제자들과 무대를 준비 중입니다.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돌아가신 분들에 대해서 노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 상황에서는 사실 그런 춤에 대해서 공감하기 사실 어려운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거를 접하는 것도 어렵고 그걸 또 해석해 나가는 과정도 되게 재밌어요.
또 이번 작곡을 계기로 잊혀져간 역사를 널리 알리고 판소리 대중화와 후학 양성을 위해 힘쓴다는 계획입니다.
사설을 구성하시는 것이나 무엇보다도 작곡하시는 것, 그것에 저는 정말 너무나 놀랐어요. 문효심 선생님은 정말로 삼학사 그것이 그분들이 도와주시는 것 같다고 하실 정도로 완전히 빠지셨고.
문효심 명창은 오는 7월 12일 성남문화원에서 자신의 창작곡 삼학사를 시민들에게 공개할 예정입니다.